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수건입니다. 가짜로 복장을 꾸며왔습니다. 자, 오늘 옷 꾸미느라 오늘 좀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콜라보레이션 페스티벌을 지금까지 영상 올리느라 다들 수고했습니다. 여러분들께는 입력하실 분들, 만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내일 금요일은 댕댕이랑 모찌랑 내일 마지막입니다. 월요일부터는 정상대로 돌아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 돼요. 다음 주까지는 영상 올리는 거 없어요. 이제 다 대회라서 이렇게 혼자서 얘기하는 겁니다. 자, 사랑해주신 분 여러분, 구독자 한 명이 들어와서 고맙습니다. 이수건 유튜브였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